시편 50편 14절에서 15절 말씀을 살펴보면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약속하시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7개의 큰 절기가 있었습니다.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 등이 있는데 유월절은 양을 제물로 삼아서 출애굽한 것을 감사해서 지키는 절기로 유월절 다음 날 1월 15일부터는 무교절로 지키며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것을 감사하여 무교병을 먹으며 감사했습니다. 초실절은 봄의 추수를 감사하며 첫 이삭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고, 그 다음에 칠칠절인데 맥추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 하는데 이 절기는 밀과 보리를 수확하고 감사해서 지키는 맥추 감사 절기입니다. 속죄일은 7월 10일로 1년에 한 차례씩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함을 받는 감사를 드리는 날이고, 초막절 또는 장막절이라고 하는데 역시 가을 추수를 마치고 가장 많은 제물로 한 주간을 감사하며 즐거워했던 절기, 오늘날 추수감사 절기로 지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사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1년 내내 하나님께 감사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우리 성도의 삶이 감사로 가득해야 함을 가르치고 있으며, 이것이 성도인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의 응답 역시 감사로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축복을 풍성히 누리시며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136편은 감사하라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가 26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성도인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기에 26절 가운데 26번이나 반복합니다. 바울 사도는 골로새서 3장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곳곳에 감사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시편 말씀은 우리의 실제의 삶과 대단히 밀접한 감사의 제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믿음 생활과 일생생활 중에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고 있음을 솔직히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범사에 감사하며 우리가 거룩한 삶으로 변화가 되어 불순종한 태도와 불평과 원망의 삶을 깨끗하게 청산하고 범사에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만 하는 복되고 귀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는 첫 번째로 따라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시편 136편 1절과 3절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온 우주와 사람과 동물과 식물을 포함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중에 보면 놀라운 피조물이 참으로 많으나 피조물 중에 가장 최고의 걸작품은 바로 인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사람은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고 또 그들을 가꾸고 사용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만 감사와 경배의 대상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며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 위에 경배하고 감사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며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26번 감사하는 감사한 삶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며 우리 모두 감사하는 믿음의 용사 기도의 용사, 신앙의 용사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국의 한 천사가 천국 문을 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문을 열을까 하고 지상에 내려와서 나라를 위해 굳게 목숨을 바친 한 애국자의 피 한 방울을 가지고 천국에 갔으나 천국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급히 세상으로 와서 슬픔 가운데 죽어간 한 여인의 한숨을 거두어 가지고 갔으나 마찬가지로 천국문은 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서 감사하며 눈물을 흘리는 노인의 눈물 한 방울을 담아서 갔습니다. 그러자 천국문이 열렸다고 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천국은 죄 없는 자가 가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들이 가는 곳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다 어느 시간에 때가 되어서 자게 되면 천국에 들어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마음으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심령 천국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내 마음속에 천국은 즉시 임하여 내가 비록 이 땅에 살지만 내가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눈물은 약간의 소금물에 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진실이 담긴 눈물은 굳게 닫힌 천국 문도 돌같이 굳어진 사람의 마음도 녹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는 슬픔보다는 기쁨을, 울음보다는 웃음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신앙생활 가운데 영혼 구원을 위하여 뜨거운 눈물을 반드시 흘려야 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며 성도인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장래를 위하여, 그리고 이웃과 불임교회와 가정의 자녀와 자손을 위하여 영혼 구원함에 애통하며 눈물을 흘리는 성도의 눈물을 보시고 우리를 축복하실 때, 우리가 간곡히 부르짖을 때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살아있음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고 축복하시는 분은 오직 창조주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께 마음껏 감사하는 복된 성도, 이웃과 성도에 함께 감사하는 귀중한 사랑받는 성도 모두가 다 되시기를 모두가 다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는 따라합니다. 아무 때나 무슨 일이나 감사해야 합니다. 아멘. 시편 36편 10절에서 12절에 보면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이 그들 중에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매일 살다 보면 참 예상치 않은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 자손들, 선하고 아름다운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지켜주심을 인해서 쉬지 말고 꼭 아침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전까지 기뻤어요, 행복했어요, 기분이 참 좋았는데 갑자기 주변에서 만난 사람, 어떤 사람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모든 것이 깨어지고 한숨이 쉬고 비탄한 마음이 쏟아지기도 하는 겁니다. 사단은 우리 성도가 행복하고 기뻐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불평을 하게 하고, 할 수만 있으면 시기가 생기고, 할 수만 있으면 자꾸 잘 못된 말을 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삶 속에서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 건강과 질병, 만남과 이별, 사랑과 미움, 삶과 죽음, 인생의 상상과 경험을 넘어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살아납니다. 사건에 따라서 울고 웃고 원망하며 감사하게 된다면 인간의 정서와 정신은 황폐하게 되고 신앙은 사라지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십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약속하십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의 능력을 믿고 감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은 로마서 8장 26절과 27절에 이렇게 또 부탁을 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간구하심이라. 아멘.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심을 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늘 부족해서 넘어집니다. 후회합니다. 그리고 실수하고 실패를 하지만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분이시기에 후회와 실패가 없으신 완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되십니다. 로마서 11장 29절에 하나님은 은사와 부르심에 후회하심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또 이렇게 응원하십니다. 이사야 41장에 보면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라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네가 그들을 까부른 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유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미국이 지금은 세계 최강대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1823년 가을 영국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미국에 도착한 때에는 너무나 어려웠어요. 추웠습니다. 당시 축복의 땅이 아니라 고통의 땅이었고 인디안들의 공격을 받았고 맹수와 싸웠습니다. 그리고 추운 겨울을 맞이하고 준비한 씨를 심어서 이제 청교도들은 어려움을 신앙으로 이겨냈고 애써 가꾼 열매로 모두 기쁨으로 거두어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과 찬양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행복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며 200년도 채 못 되어서 전 세계를 다스리는 세계 최고의 나라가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반딧불 보고 감사하면 촛불을 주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에게는 달빛과 햇빛과 별빛과 천국의 빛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작은 것 하나를 감사하면 크고 필요한 것 모든 것을 감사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와 가정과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 세 번째는 따라합니다. 일평생 감사합니다. 아멘. 시편 136편 23절에서 26절에 보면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하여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말씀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인 우리의 삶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쁠 때는 누구나 감사할 수 있으나 형편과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과 감사가 있어야 진정한 성도의 신앙의 모습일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과 바벨론에서 종살이하고 비천한 때를 보낼 때에도 하나님 아버지는 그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셨고 고난의 현장과 힘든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고 기억하시고 보호하시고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기시고 어둠과 고통 속에서 건지셨고 천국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해 동안 건강함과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심을 감사해야 합니다. 일평생 함께 하심을 믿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라는 제목의 찬양입니다. 같이 불렀으면 좋겠는데 제가 잘 노래를 습득을 못했어요. 그러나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숨 쉬는 것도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되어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때로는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대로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주 안에 있음을 감사, 참된 소망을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도 이 찬양의 고백처럼 범사에 감사하는 귀하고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하늘의 복은 우리 앞에 다가올 것이며, 우리가 감사하면 기적과 치유의 축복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일평생 마지막까지 감사하는 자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의 감사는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고 선물이며, 하나님께 은혜로 감사하며 범사에 감사하고 평생에 감사하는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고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